경매는 어떤 상품을 두고 사겠다는 사람이 2명 이상일 때 값을 가장 높게 부르는 사람에게 파는 것을 말하지요. 어떤 사람이 박명작이라는 유명한 화가의 봄의 꽃이란 그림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해요. 이 사람이 자기 그림을 팔 생각이 들면 경매회사에 팔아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러면 경매회사는 그 그림이 진짜 박명작 화가의 작품인지 확인하고 기본 그림값을 정하지요. 경매회사는 돈을 내고 가입한 회원들에게 다음 경매에 나오는 작품을 모은 안내장을 보내는데 이때 안내장에 봄의 꽃도 실어요. 또 경매에 앞서 다음 경매에 나올 작품을 직접 볼 수 있는 전시회를 여는데 이때 봄의 꽃도 선보이죠. 자, 드디어 경매하는 날이 되었어요. 경매회사 직원들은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봄의 꽃을 걸어둡니다. 그러면 사회자가 그림에 대해 누가 그렸고 작품 크기가 어떻고 어떤 특징이 있는 작품인지 설명해 주지요. 설명이 끝나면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나무 망치를 든 사회자는 이렇게 말하며 경매를 해요. 박명작 화가의 봄의 꽃 시작 가격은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부터 50만 원씩 올라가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사고 싶은 가격을 부릅니다. 어떤 사람이 2,050만 원을 불렀다면 다른 사람은 그보다 높은 2,100만 원을 부르는 식이죠. 봄의 꽃은 사려는 사람이 많아 2,500만 원을 부르는 사람까지 나타났다고 가정해요. 그리고 그보다 더 높은 가격을 부른 사람은 없으면 사회자는 이렇게 말하지요.
2,500만 원 나왔습니다. 현재 최고 가격이에요. 더 높은 가격 부를 분 없으신가요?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더 없으신가요? 2,500만 원, 2,500만 원, 2,500만 원 낙찰입니다. 그리고 사회자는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표시로 나무망치를 탕탕 두드립니다. 이로써 봄의 꽃은 2,500만 원을 부른 사람에게 팔린 것이지요. 경매장에 나온 모든 작품이 다 팔리는 것은 아니에요. 일부 작품은 경매 회사가 정한 가격에 사려는 사람이 없어 안 팔리는 경우도 있답니다. 이를 유찰이라고 하죠. 또 모든 작품이 비싸게 팔리는 것도 아니에요. 무명 화가의 작품은 앞에서 예를 든 봄의 꽃 같은 높은 가격을 받지 못해요. 미술품 경매는 어떻게 이루어질까 궁금했는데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는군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꾹! 건강하세요.